자, 이번에는 이제 우리가 dockspace를 이제 진짜 에디터처럼 사용할 수 있게끔 몇몇 가지 뭐 버튼과 기능들을 추가를 했습니다. 기능들을 추가를 했고, 자, 어떤 것이 바뀌었냐? 이쪽에 보시면 이제 제가 버튼 추가를 싹 해놨고요. 그리고 해당 버튼 클릭했을 때 뭐 해당 함수들이 실행이 되게끔 구현을 해놨습니다. 아직 우리가 씬 저장하고 새로운 씬 만들고 이런 것들은 지금 구현이 안 되었지만 차차 뭐 하나씩 구현을 해나가면 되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 이렇게 구현이 돼 있고, 그리고 뭐 하나 테스트를 좀 해보자면 여기 종료 버튼도 추가가 돼서 실행되게끔 추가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이 친구를 이렇게 종료하게 되면, 아, 이렇게 종료가 아니죠. 여기 버튼에서 종료를 하게 되면 뭐 running을 false로 바꿔주고 메인 함수에서 돌고 있는 메시지 체크를 해주는 while문에서 이게 false가 되면서 프로그램이 이렇게 뭐 종료가 되는 걸 볼 수 있죠. 그리고 추가적으로 또 바뀐 게 지금 제가 inspector view 말고도, inspector 창 말고도 뷰포트, 유니티에선 게임뷰죠. 게임뷰 창을 이렇게 추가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여기에다가 이제 우리가 원래 기존의 물체를 그려줬던, 원래 render target에 그려주고 그걸 바로 모니터에 출력을 해줬죠. 근데 지금은 IM render target에서 present를 호출하고 IMGUI가 이 present 다음에, present 전에 이 그 present가 아니고 draw index죠. Draw 함수를 호출하고 그 다음에 IMGUI가 호출이 되고 그 다음에 present가 호출됩니다. 그러면 이 친구가 우리가 여기서 물체를 그려놓은 render target 위에다가 UI를 이렇게 다시 그려서 덮어 씌우는 구조로 되어 있거든요. 지금 IMGUI는. 그래서 이 dockspace가 뭐 그 물체들이 다 가려버리니까 당연하게도 가려지게 보이게 되죠. 그래서 IMGUI 위에서 render target이 그려지게끔 이쪽 요 뷰포트 화면에다가 우리가 render target을 그려줘야 됩니다. 그래서 그려주기 위해서 이제 몇몇 예외 처리를 할 게 하나 있었는데요. 그게 이제 대표적인 게 뭐냐? 자, 이 윈도우 창의 크기가 바뀌면 render target의 크기도 바뀌어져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화면을 늘리면 늘려진 만큼의 크기로 다시 render target을 생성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윈도우 보시면은 제가 WM 사이즈 윈도우 크기가 바뀌었을 때 호출되는 메시지 요거를 추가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이쪽에서 다시 윈도우 크기가 이렇게 바뀌었을 때 호출이 되죠.
새로운 뷰포트를 다시 계산을 해서 이 친구 지금 이렇게 보면 뷰포트 크기가 나오죠. 제가 살짝 왼쪽으로 늘렸기 때문에 1622, 902. 우리 처음에는 1600에 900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바뀐 크기로 다시 resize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래픽 device에서 사용되는 대표적인 우리 최종적인 화면을 그려줘야 되는 그 자원이, resource 자원이 있었죠. 그 중에 하나가 render target과 depth stencil이었어요. 요 두 개는 최종적인 render target의 크기와 동일하게 만들어줘야 됩니다. 그래서 만들어 주기 전에 요 smart pointer이기 때문에 comptr 이 reference count를 이용해서 이 친구가 그 메모리 해제를 담당하고 있죠. 리셋을 이용해서 reference count를 낮춰주고 만약에 reference count가 0이 됐다 그러면은 delete를 호출해 줍니다. 메모리를 삭제를 해주고, 왜? 기존에 만들어졌던 GPU에 할당된 저 render target과 depth stencil은 1600에 900짜리로 할당이 돼 있었을 겁니다. 그쵸? 근데 우리가 새로운 윈도우 크기를 늘렸기 때문에 1602짜리 그리고 1602짜리 요거 두 개를 다시 할당을 해줘야겠죠. 그래서 삭제를 해주신 다음에 저기 우리 swap chain도 모니터 화면에다가 물체를 결국은 최종적으로 그려줘야 되는 역할을 하고 있는 애죠. 그래서 이 친구도 다시 크기 세팅을 바꿔주셔야 됩니다. 바꿔주시고 render target을 swap chain 새로 크기를 바꿨으면 내부에서 이제 새로 아마 render target을 다시 형성을 했었을 겁니다. 그래서 그 친구를 가져와서 형성을 했을 수도 있고 뭐 안에서 크기가 바뀌었을 수도 있죠. 바뀐 render target을 다시 들고 온 다음에 그 render target의 옵션을 들고 와줍니다. 그럼 보시면 1622, 902로 잘 세팅이 된 걸 확인할 수가 있죠. 그리고 다시 우리 멤버 변수 render target에 넣어주시고, 그리고 render target view도 해당 크기로 맞춰서 생성해 주시고, 그리고 바뀐 크기로 depth stencil도 생성해 주시고 view도 생성을 해줍니다. 그리고 뷰포트 크기도 다시 세팅해 주셔야겠죠. 바뀐 크기로. 그래서 바뀐 크기로 다시 뷰포트 크기도 1638에 941. 크기가 살짝 다른 것 같은데 요거는 제가 나중에 고쳐서 업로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여기서 바뀌었을 때 저장을 이쪽 어플리케이션 안에다도 바뀐 걸로 저장을 해줘야겠죠. 그리고 만들어진 render target과 depth stencil view를 그래픽 렌더링 파이프라인에다가 omset render targets 함수를 이용해서 세팅을 해주셔야겠죠.
그래서 요 기능이 추가가 됐습니다. 왜? 이 윈도우 크기가 바뀜에 따라서 이 viewport에 적용되는 이 친구도 아마 영향을 받을 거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미리 예외 처리를 좀 해놓은 거고요. 그래서 이렇게 오늘은 요 기능들이 추가가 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요거 마찬가지로 아까 GPU 메모리도 CPU 메모리와 똑같이 메모리를 뭐 잊어버린다거나 하면 leak이 남을 겁니다. 그래서 그런 것도 한번 확인해 보실 수 있게 제가 요거 depth stanci를 지우지 않고 새로 만들어서 종료를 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있으면 크기를 살짝 늘리고 띄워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여기 지금 live object에 어찌고저찌고 reference count 해가지고 메모리 leak이, GPU 메모리 leak이 나왔다는 경고가 뜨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도 이렇게 메모리를 꼭, GPU 메모리도 뭔가 우리가 new를 해주면 delete를 호출해두시 GPU 메모리도 잘 삭제가 되고 지워지고 있는지를 꼭 확인을 잘 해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 GitHub 또 보시면은 오늘 또 수업한 부분에서 바뀐 부분들이 나와 있죠. 그래서 하나씩 찾으셔서 여러분들 엔진에다가도 또 적용을 해서 여러분들만의 개성 있는 엔진을 만드시길 바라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